例如说，
예를 들면 창업입니다.
创业、事业嘛，
사업을 말합니다.
现在在社会上，谁不想成名啊、成家呀、创个事业呀、开个公司啊，又发财又享受，谁都愿意，
현재 사회에서 누가 이름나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가정을 이루고 사업을 창업하고 회사를 차리고 돈도 벌고 또 부귀영화를 누리기를 누구나 다 원합니다.
放不下。
내려놓지를 못합니다.
这世间法放不下。
바로 세간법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那我已经出了家了，做了比丘尼了，照样的，
이미 출가를 해서 비구니가 되었는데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一样。对我来说，要建庙，
나로 말하자면 절을 짓는 불사가 도량이 시끌벅적한 사업입니다.
道场热热闹闹的事业，
이것이 사업입니다.
这是事业。我了生死，了生死去修去吧，这个了不了生死。
생사를 요달하려면 수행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생사를 요달하지 못합니다.
呃，大菩萨，大菩萨他在这里头要利益 众生的，
대보살은 이 안에서 중생을 이롭게 합니다.
他不要执着众生，他做事业当中，他告诉你， 这个不是真实的啊，了不了生死。
그는 중생에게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는 사업을 하는 가운데 이것이 진실 아님을 알려줍니다.
不然佛不会这样说，
생사를 요달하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懂得吧？
이해할 수 있겠지요?
我记得我们
내가 기억하기에 우리가 천승제 공양을 하기 이전에는 여러분에게 말했습니다.
没有打千容在 之前，我跟大家说过，佛门以无事为兴盛，
불문은 무사, 일 없는 것으로 흥성함을 삼습니다.
而打在工作啊，看你什么用心，
승가의 대중공양함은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考验你，考 你用什么的心来做这场的佛事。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 불사를 짓는가를 시험합니다.
做佛事，做佛事不 好吗？
불사를 짓는 것이 나쁜 일입니까?
不是了生死的佛事哦。
생사를 요달하는 불사가 아닙니다.
什么呢？乐 着事业，世 间的佛事。
무엇인가 하면 사업을 좋아하고 집착하는 것입니다. 세간의 불사입니다.
什么叫佛事？还有世 间啊？
어떤 것을 말하는가?
有啊，佛事 有世间事业啊， 出世间 的佛事啊。
불사에도 세간이 있는가 하면 있습니다. 불사에도 세간 사업이 있고 출세간의 사업이 있습니다.
说佛门以无事 为兴盛是什么意思？
불문은 일이 없는 것으로 흥성함을 삼는다고 했는데 무슨 뜻일까요?
说正道 的多，
도를 증득한 이가 많고 성취한 이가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
成就的很 多。现在我们就叫讲末法呀，
현재는 우리가 말법 시대라고 합니다.
说的很热闹，做的很热 闹，成就的没得，
말을 아주 대단하게 하고 행위도 아주 그럴싸하게 합니다. 그러나 성취도 하지 못했고 도를 요달하지도 못했습니다.
要了道的没得，成道了没得。
도를 성취하지도 못했습니다.
还有乐作呢，谈论，
또 즐기고 탐착하는 것이 담론입니다.
都谈天说地，谈起来三丈十二部专说法师啊，谈的微妙的很，
하늘과 땅을 설하고 입만 열면 삼장 십이부를 설합니다. 전문적으로 법사가 되어서 그 설법이 아주 미묘합니다.
能说不 做，
설하기는 하지만 실천을 하지 않습니다.
说能成道 吗？
설하는 걸로 도를 성취할 수 있겠습니까?
让人知道我行菩 萨道，菩萨道是 成就才成的，
사람들보다 내가 보살도 행함을 알게 합니다. 보살도는 성취한 후에야 되는 것입니다.
光靠谈论呢不行。
담론으로만은 되지 않는 것입니다.
谈论是辩论道理，
담론이라는 것은 이치를 변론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변론하는가 하면 곡물의 껍질을 날려버리고 그 진실한 부분을 보는 것입니다.
辩论把那个谷子的皮子 吹掉，看它真实的。这种谈论呢，辩论。
이러한 담론이 변론입니다.
佛为什么说谈论不能够得定？
부처님께서는 담론이 왜 선정을 얻을 수 없다고 하셨을까요?
他在文字语言，
그가 문자와 언어상으로만 하고 만약 도를 닦지 않는다면
如果不是修道者的话，戏论佛事，
불사를 희론하는 것이고 담론은, 담론을 희론으로 삼는 것입니다.
谈论当成戏论了，不是了 道，不是谈论把毛病啊除掉，
도를 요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담론으로 병통을 없애고 진실로 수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真实去行。第三种更不可取了，那一天的睡大觉，乐着睡眠。
세 번째는 더더욱 취해서는 안 됩니다. 하루 종일 잠자기를 즐기는 것입니다.
但是你在集体里头不行。
그러나 단체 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我曾经那 么几个住山的道友
내가 전에 몇몇 산에 사는 스님들이 서로를 비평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互相批评嘛，那是半开 就戏论的 谈论的样子。
바로 서로 뒷담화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本来住山里 二十四小 时都 要修道的，二十四小时都在 睡大 觉，那你 在山里住着干什么？
본래 산에서 사는 것은 스물네 시간 도를 닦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스물네 시간 전부 잠만 잔다면 산에 살아 무엇을 하겠습니까?
吃饱了就睡觉，吃饱了就睡 觉，嗯，肚子饿了起来就吃，吃完了再 睡觉。
배불리 먹고 나서는 바로 잠을 잡니다. 배가 고파지면 일어나서 또 먹고, 먹고 나서는 또 잠을 잡니다.
大家没住过 山，为什么人说不破禅没有破禅的不要 住山？
여러분은 산에 살아보지 않았습니다. 왜 사람들이 화두를 타파하지 못했으면 산에 살지 말라고 했을까요?
住山的一个人睡觉也没 人管，然后山里多清静啊，睡起 来没有惊动 吗？
혼자서 산에 살면 잠만 자도 아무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산속은 아주 고요해서 잠을 자도 방해하는 것이 없습니다.
嗯，对，睡眠，哎，最喜欢睡觉，
잠자는 것을 제일 좋아하고 이야기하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最喜欢谈论，最喜欢事 业，
사업을 제일 좋아해서 경영하고 이익 구하기를 즐겨합니다.
乐作营求，贪名贪利，
명예와 이익에만 매달립니다.
求名求利嘛，就是
명예와 이익을 구하는 것이 이 네 번째입니다.
还有喜欢鲜艳的颜色。
또 화려한 색깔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我到福建，
내가 복건성에 갔는데 모든 사찰들을 보니
我看所有各个庙，可能大家到过福建的看看庙，
아마 여러분들도 복건성에서 사찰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修庙修底下的 房杆那不 是钱不多，看看那些庙顶上，那 真是五颜六色呀，鲜艳的不得了，
절을 짓는데 건물들을 짓는 데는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사찰의 지붕을 보면 정말로 각종 색깔로 화려찬란합니다. 화려하고 찬란해서 눈이 부십니다.
都在庙顶上，修庙顶上的钱，我我问 过好多，比修庙、比修那个殿的钱呢还多。
전부 다 사원의 지붕에다 돈을 많이 씁니다. 사원의 지붕에 쓴 비용이 내가 여러 번 물어봤는데 전각을 짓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